Uh-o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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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하, 큰일 났다. 어떡하지? 아, 아, 일어났네. 어쩌냐? 아, 아나야. 아, 미안. 아, 아, 미안해, 미안해. 아, 아, 엄마 가려고 했는데. 아, 미안하네. 아나야. 아, 엄마가, 아, 가려고 했는데. 잘 있었어? 잘 왔어? 아나야. 아, 그참 쉬고 있는데 괜히. 오.
아나야, 여기는 고무판이 있네? 왜 있지? 잠깐만. 안녕. 넌 없지? 아, <laughs> 안녕하세요. 고무판 있나 없나 보려고 잠깐 온 거예요. 없잖아. 여긴 있네. 어? 응? 너, 어, 아이고, 쉬하고 있어. 어, 너. 아, 안녕. 일 등. 우리 일 등이. 일 등이. 아나야. 이게, 그게 되면 좋을 텐데. 음, 아나야, 까불면 안 되겠다. 우리 아나 안 까부니까. 잘 있었어? 잘 왔어? 응. 아나 잘 왔어? 반가워. 아나 반가워. 어디 봐. 다리도 괜찮아? 응. 괜찮아. 이게 조심하는 게 좋겠어, 아나야. 어, 안녕. 넌 참 착하다. <laughs> 당근 줘? 아이고. 응. 또 안 먹지. 응. 아나야, 이 까불면 안 되겠다, 너. 알았어? 까불지 마. 아이, 어때, 오니까? 아, 거기에 너무 그렇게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찝히면 어떡해. 당근을 안 먹을 것 같긴 한데. 아나야, 내 몸 수색 좀 그만해. 나 넘어져. 내가 넘어지면 너 놀랄 거잖아. <laughs> 아이고, 간지러, 간지러.
쉬고 있어, 아나야. 로기 좀 보고 올게. 너 이거 왜 이렇게 됐어? 요거는, 아이고, 잠깐만. 이렇게 하면 되나? 밖으로 갔다가, 아니야, 아니야. 안으로 가니까. 밖으로 갔다가 안으로. 밥 먹어, 나 갈게. <laughs> 너는 그렇게 막 깜짝깜짝 놀래진 않나 보지? 어, 머리 많이 길었다. 어이구, 갈기가 이렇게 많이 길었어, 로기가? 우리 로기가 갈기가 엄청 많이 길었네. 잘 있었어, 로가? 오늘은 좀 장난을 치실 것 같은데 그럼 일단 먹어. 아, 로기 먹어. 옳지. 메가드래곤 안 나올 때 얼른 먹자. <laughs> 맛있어? 디아나가 당근을 안 먹더라. 디아나는 왜 이렇게 뭐든 다 안 먹지? 로기만큼만 먹으면 좋은데. 뭐가? 요? 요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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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히히히.
아이, 진짜 이놈의 새끼는. 너 밥 남긴 거 처음 보는 거 같은데? 알았어, 알았어. 먹어, 먹어, 먹어. 너가 밥 남기면 안 돼. 잔다. <laughs> 밥맛이 없어? 왜? 왜 밥맛이 없어? 에휴.
로가 엄마 갈게 이제. 운동 열심히 해. 밥 많이 먹어. 알았지? 바이바이. 어우, 어우, 너는 코가 너무 귀엽다. 어떡하냐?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어우, 눈도 예쁘네. 야옹. 야옹. 아, 야옹. 얼굴 보여주세요. 아! 너 누구야? 너 목걸이 해야겠다. 이 정도면. 꼬리 봐. 이게 뭐야 이거? 이렇게 꼬리가 예뻐? 야옹. 아, 너 진짜 예쁘다. <laughs> 이게 궁금해? 뭐 이거 하나 줘봐? 안 먹을 거잖아. 야옹이가 무슨 당근이야.